따뜻한 서풍이 유입되면서 오늘부터는 기온이 서서히 오르기 시작합니다. 대구의 아침 기온 영하 3도로 시작해서요. 한낮에는 6도까지 기온이 오르겠고 내일은 14도까지 기온이 껑충 뛰어오르겠습니다. 이후 설 연휴 동안에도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아침 대구와 경북 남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눈이 조금 날릴 수 있겠습니다. 양은 1cm 미만으로 적겠지만 도로가 금세 미끄러질 수 있습니다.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기온 안동이 영하 6도, 구미 영하 3도로 어제보다 3, 4도가량 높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상주와 안동이 5도, 포항은 6도까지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낮부터는 차츰 맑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김천과 칠곡은 오늘 오전까지 눈이 이어질 수 있겠고요. 낮 기온은 5도를 조금 웃돌겠습니다. 오늘 북부 지역은 대부분 영상권을 회복하며 기온이 오르겠지만 큰 일교차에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영덕과 울진에는 벌써 열흘째 건조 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각종 화재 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연휴는 하늘도 맑고 심한 추위도 없어서 고향 오가는 길 날씨로 인한 큰 불편은 없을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